무엇보다 강동원 선배님하고 정말 작품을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됐고, 작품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은 정말 투샷에서 자괴감, 저는 과연 제대로 된 사람일까라는 좀 의구심 드는 <laughs> 그 동원 형을 항상 촬영장에서도 보면서도 참 너무 아름답고 좀 멋지고 시간 내내 정말 눈을 뗄 수가 없는 우리 강동원 배우의 이 모습을 또 정말 저는 이렇게 또 후시 녹음하면서 이렇게 보면서도 정말 눈을 뗄 수가 없고 2시간 동안 형이 나오는 걸 보는데 왜 이렇게 즐겁지?
무슨 말씀이세요? 예.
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.
네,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인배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경 역을 맡은 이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민 역할을 맡은 박소이입니다.
반갑습니다. 황 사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.
범천 역할 맡은 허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출을 맡은 김성식입니다.
특히 강동원 씨는 오늘 이 작품도 선물인데 본인도 선물처럼 이렇게 큰 선물 줘서 고마워요.
네.
예.
네. 시나리오가 제가 처음 읽고 굉장히 요즘 시대에 맞는 되게 신선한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했고요. 뭐 퇴마라는 소재를 보통 되게 호러 영화로 푸는데 되게 경쾌하고 그리고 뭐 현대적이고 액션도 많고 그래서 되게 신선하다고 생각했어요. 네.
신선하고 굉장히 현대적으로 느껴졌다.
네.
사실 퇴마 경력직 아니겠습니까?
그때는 뭐 어쨌든 신부가 되기 위한 수업을 받고 있는 부제 역할을 맡았었고, 이번에는 사기꾼이죠.
네.
거의 <laughs> 반사기꾼 같은 캐릭터를 맡아서 귀신을 믿지 않지만 퇴마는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사기를 거의 치고 다니는 그런 캐릭터.
지금 이야기를 하시는데 믿게 되네요.
네.
예, 예.
<laughs>
정말 외유내강이라는 제작사하고 또 작품을 또 하고 싶었고, 스크린에 제 눈은 크게 나오진 않지만 뭐 어찌됐든 저의 어떤 그 활약을 제가 또 온몸을 던져서 이렇게 또 작품에 녹여낼 수 있다는 확신을 대본을 보고 이제 느꼈고, 그리고 무엇보다 강동원 선배님하고 정말 작품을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됐고, 조금 그 작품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은 정말 투샷에서 자괴감, 저는 과연 제대로 된 사람일까라는 좀 의구심 드는 <laughs> 그 동원 형을 항상 촬영장에서도 보면서도 참 너무 아름답고 좀 멋지고 그리고 정말 하루하루 반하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정말 저의 근무 환경은 최고였다고 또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
무슨 말씀이세요? 네. 오늘도 two shot 찍기 좋은 위치로, 예, 지금 함께 2시간이요.
아무튼 시간 내내 정말 눈을 뗄 수가 없는 우리 강동원 배우의 이 모습을 또 정말 저는 이렇게 또 후시 녹음하면서 이렇게 보면서도 정말 눈을 뗄 수가 없고 2시간 동안 형이 나오는 걸 보는데 왜 이렇게 즐겁지?
예.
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또 후시 녹음도 했었는데요.
자, 어머, 강동원 씨. 대단합니다. 천 박사, 앞으로 들어주세요. 네. 정면 봐주시고요. 와, 대단한데요. 네. 아, 좋습니다. 파이팅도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아, 좋습니다.